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십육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사 절입니다. 말씀을 받기 위한 우리의 고백을 드립니다. 우리의 형편과 마음을 가장 잘 아시는 하나님, 이 시간 주의 말씀을 받겠습니다. 말씀하여 주옵소서.
내가 주님의 계명을 소중히 간직합니다. 얼마나 사랑하는지 주님의 계명에 흠뻑 빠져듭니다.
아멘.
아멘.
사도행전 십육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사 절 말씀을 교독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간수가 등불을 달라고 하며 뛰어들어가 무서워 떨며 바울과 실라 앞에 엎드리고
그들을 데리고 나가 이르되 선생들이여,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으리이까 하거늘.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주의 말씀을 그 사람과 그 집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전하더라.
그 밤 그 시각에 간수가 그들을 데려다가 그 맞은 자리를 씻어주고 자기와 그 온 가족이 다 세례를 받은 후
그들을 데리고 자기 집에 올라가서 음식을 차려주고 그와 온 집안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크게 기뻐하니라. 아멘.
아멘. 어, 사실 사도행전 십육 장에서 우리가 가장 잘 알고 있고 뭐 유명하다고 해야 될까요? 암송하고 있는 것이 삼십일 절이죠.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받는다는 이 말씀. 그런데 십육 장을 계속 강해를 하면서 요 부분을 어, 구체적으로 다루지는 않았습니다. 오늘 성찬주일을 맞이해서 이제 십육 장을 마무리하면서 요 삼십일 절과 삼십이 절의 내용으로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함께 생각하려고 합니다. 자, 간수가 큰 은혜를 바울과 실라에게 입었습니다. 책임을 지고 생명을 끊으려고 하는 그때 바울과 실라가 나타나지요. 너의 목숨을 상하게 하지 마라. 우리가 여기에 있다. 여기서 간수가 느낀 감정, 이것을 우리는 은혜를 체험했다. 왜? 사실 바울과 실라가 간수에게 나타난 것은 큰 모험을 한 겁니다. 재판도 없이 매를 맞았죠. 재판도 없이 옥에 갇혔죠. 그러면 오늘 도망가지 않으면 내일 아침에는 더 큰 고난을 당할 확률이 훨씬 높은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등장한다라는 것은 간수 입장에서 보면 와, 저 사람들이, 더군다나 간수는 때린 사람이죠, 가둔 사람이죠, 원수잖아요. 원수 같은 나에게 이런 큰 은혜를 베풀다니.
예, 이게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즉, 은혜가 촉촉히 간수의 마음을 적셔가는 겁니다. 저는 이 본문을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이 시대가 사실 먹고 사는 문제는 우리나라 많이 해결됐잖아요. 그런데 어떠세요? 옛날에 비해서 각박한 것 같아요? 더 여유 있는 것 같아요? 예, 안 그렇게 생각하시더라도 목사의 질문의 의도를 아시고, 예. 왜 이 시대가 더 각박할까요? 먹고 사는 건 더 마, 어, 좋아졌는데 우리가 먹고 사는 문제는 사실 예전보다는 많이 해결은 됐지 않습니까? 저는 그 이유를 은혜라고 봅니다. 사람들이 예전보다 은혜를 기억하지 않습니다. 자, 시대가 바뀌었지만 예전에는 한 회사에 입사하면 은퇴할 때까지 그 회사를 다니면 훌륭하다. 그리고 그렇게 다니는 사람은 아, 내가 이 회사에서 일할 수 있는 게 은혜를 입었다. 요즘은 그러면 바보라 그러죠. 어, 회사를 몇 번씩 옮기는 것을 능력이라고 생각하니까. 근데 최소한 그 시대에 옳든 그르든 우리가 그곳에서 일할 수 있는 것을 은혜라는 측면으로 받아들이죠. 근데 요즘은 아니, 내가 일하고 돈 받는 게 당연하지, 그게 무슨 은혜야. 은혜가 사라지죠. 그러면 회사와 나와의 관계는 give and take 이상이 없는 거죠. 학교에서 스승의 은혜, 아유, 여러분 상상도 마십시오. 스승의 은혜는 스승의 날에 한번 부르면 스승의 은혜는 하늘 같아서 그러면 끝나는 거죠. 아유, 김 집사님 선생님이시니까 거기서 크 이렇게 웃으시네요. 학교 선생님이시거든요. 어, 공감을 많이 하셨나 봅니다. 예, 스승의 은혜도 거의 못 느낍니다. 부부간에도 은혜를 못 느낍니다. 아마 이 시대에 은혜를 느낄 수 있는 그래도 유일하게 남은 관계라면 부모, 자식. 부모, 자식도 점점 은혜의 관계가 사라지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은혜가 사라지면 각박해집니다.
아무리 먹을 것이 많아도 은혜가 사라지면 메말라지는 겁니다. 그런데 이 간수의 장점은 그가 은혜를 알았다는 거죠. 은혜를 안 간수는 이렇게 물어봅니다. 감사하니까. 삼십 절이죠. 선생들이여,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으리이까. 자, 이 말이 무슨 뜻입니까? 문자 그대로 해석을 하면 간수는 내가 당신들을 어렵게 함으로 당신들이 모시는 신들에 의해서 이런 고난을 겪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신들의 노여움에서 벗어날 수 있는, 구원받을 수 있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이게 문자 그대로 해석하면입니다. 그런데 행간을 들어가면 이거지요. 이 질문을 했다는 자체가 내가 어떻게 은혜를 갚을 수 있습니까? 내가 어떻게 하면 당신들이 베푼 은혜를 갚을 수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주의 은혜를 입었기에 이 자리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정말 은혜를 입었다면 내가 어떻게 해야 은혜를 갚을 수 있을까? 이 질문을 하셔야 합니다. 은혜를 입었다는, 은혜를 체험한 증거가 뭐냐? 내가 어떻게 은혜를 갚을 수 있을까를 묻는다면 여러분은 은혜를 체험한 사람입니다. 그것 없이 그냥 이 자리에 앉아 있다면 여러분은 아직 은혜를 제대로 체험하지 못한 거죠. 그래서 바울과 실라는 대답합니다. 삼십일 절 같이 읽습니다. 주 예수
예수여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예, 그 유명한 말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구원받는다. 그 속에 있는 말은 뭡니까? 예수님을 믿는 것이 은혜를 갚는 길이다. 이렇게 되죠. 자, 근데 우리가 삼십일 절 말씀이 너무 강력하기 때문에 스치고 지나가는 것이 바로 삼십이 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주의 말씀을 그 사람과 그 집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주의 말씀을 그 사람과 그 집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전하더라.
예, 여러분, 삼십일 절은 선포입니다. 물론 한국의 초대교회 역사처럼 최권능 목사님처럼 예수천당 불신지옥 선포만 해도 믿고 돌아오는 사람들이 있지만 바울과 실라조차도 거기서 끝나지 않았다는 겁니다. 우리가 삼십이 절을 그냥 넘어가는데 주 예수를 믿으라 해놓고 바울과 실라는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전했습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이기에 그분을 믿으면 구원을 받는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이 무엇인지, 구원받는다는 것이 어떤 것인지 주 예수의 말씀을 전했다. 그것을 듣고 간수는 깨닫는 거죠. 아, 이분을 믿어야 하겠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묵상을 했습니다. 로마의 문화에서 로마의 신들을 섬기며 평생을 살아온 이 사람은 도대체 예수 그리스도의 어떤 메시지가 이 사람을 움직였을까? 도대체 예수 그리스도가 로마의 신들과 무엇이 다르기에 이 사람은 예수님을 믿겠다고 했을까? 여러분, 그리스 로마 신화 읽어보셨나요? 로마에 수많은 신들이 있는데 그 신들 가운데서 인간을 위하여 희생한 신이 하나라도 있습니까? 로마의 신들은 인간을 희롱합니다. 인간의 몸으로 와서 아무 여자에게나 찝적대서 자식을 낳습니다. 인간을 이용합니다. 그리고 인간을 조롱하고 도구 취급한 신들인데, 신전에 가서 그 신들에게 제사 지내고 어떻게 하면 복이나 조금 받을까, 그것이 로마의 신들인데, 저는 이제까지 생각하지 못했던 것들을 이번에 설교를 준비하면서 생각합니다. 르네상스, 이게 뭡니까? 그리스의 시대, 그 문화로 돌아가자는 거 아니에요. 그럼 왜 그리스와 로마는 그렇게 인간 중심으로 됐을까? 전혀 생각하지 못하다가 이번에 설교 준비하면서 혼자 이럴 수 있겠다. 왜? 그 시대의 학자들이 로마와 그리스의 어떤 신들을 묵상해도 신 같은 신이 없는 거죠. 우리를 올바르게 사랑하고 이끌 신이 없으니까 우리가 의지할 것은 인간밖에 없다. 우리 힘밖에 없다.
그게 바로 그리스의 문화의 출발이 아닐까? 그러니까 르네상스라고 하는 것은 중세의 타락한 교회에서 사람들이 그리스와 로마의 신과 하나님의 차이를 못 느낌으로 인해서 인간끼리 잘 먹고 잘 살자, 그리스의 그 문화를 가져오자. 그냥 제 생각이에요, 혼자. 이건 뭐 학문적으로 <laughs> 증명된 것도 아니고, 인간을 이용하기만 했던 그 신들. 그런데 세상에 어떤 신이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 자기 아들을 희생합니까? 와, 이 사람들이 믿는 신은 다르네. 세상에 어떤 신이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 인간 가장 연약한 아기로 태어납니까? 세상에 어떤 신이 백마를 타고 개선장군처럼 칼을 휘두르며 권력을 휘두르며 나타날지언정 쫓겨서 피난을 갑니다. 어려서 아버지가 돌아가셔서 소년가장이 됩니다. 가난한 삶을 살아갑니다. 세상에 어떤 신이 어머니를 모시고 동생들을 돌보며 굶으며 살아갑니다. 질병으로 죽어가는 이웃과 친지의 아픔을 보면서 살아가다가 장가도 못 가고 누명을 뒤집어 쓰고 십자가에 달려 죽는 신이 세상에 어디 있냐고요. 그분이 이렇게 말씀하신다는 겁니다. 나는 너희의 죄값을 대신 치르기 위해 온몸을 찢었다. 나는 너희를 구원하기 위해 온몸에 피를 흘렸다. 그리고 친히 제물이 되어 십자가에 죽었다. 이런 신을 들어본 적이 없지요. 어떻게 신이 이럴 수가 있습니까? 바울은 선포합니다. 그러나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그분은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죄로 죽을 수밖에 없는 모든 인간들의 소망이 되셨다. 믿기만 하면 우리도 이렇게 주님과 함께 갈 수 있다. 간수는 깨닫습니다. 이분을 믿어야 구원받는구나. 나도 믿겠습니다. 나도 세례받겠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다른 신, 이 세상의 신들과 다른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다르게 살 수밖에 없다. 이것이 초대교회 성도들입니다. 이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성찬 예전을 거행합니다. 떡과 잔을 받을 때 거기서 우리가 믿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희생을 보고 그 떡과 잔을 먹고 마실 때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이 우리의 온몸을, 그 은혜가 우리의 온몸을 촉촉히 적시는 역사를 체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